안녕하세요. Winery Report 김민주 소믈리에입니다. 부쩍 추워진 날씨에 연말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는데요. 그래서 연말연시에 어울리는 와인을 추천해 드리려 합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와인들은 1년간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었던 와인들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와인은 까스텔로 델 포지오 모스카토 다스티입니다. 정말 센노라타라는 표현이 잘 어울리는 와인인데요. 화사하고 intense한 꽃향이 바로 이 품종의 key notes입니다. 맛은 sweet하면서도 light하고 신선한 산미 덕에 refreshing 그 자체인데요. 달콤한 맛과 함께 낮은 알코올 도수로 부담 없이 즐기기에 정말 좋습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와인은 프레시넷 꼬든 네그로 브리 까바입니다. 1861년에 설립된 프레시넷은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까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아카시아 꽃, 사과, 귤, 파인애플 계열의 과실이 느껴지고요. 각종 해산물과 party food와 잘 어울리는 sparkling 와인으로 꼬든 네그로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와인은 코노스루 비시클레타 까베르네 쇼비뇽입니다. 까베르네 쇼비뇽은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품종으로 파워풀하고 풍성한 향과 질감을 가진 레드 와인입니다. 과실의 느낌이 intense하고 블랙베리, 과즙이 많은 자두, 세련된 초콜릿 향도 와인을 다채롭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즐기시기에 좋은 와인이라 생각합니다. 연말연시에 어울리는 와인에 대해 몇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집 근처 이마트 에브리데이 혹은 자연주의 매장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연말 분위기 좋은 곳에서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와인 한 잔 어떠신가요?